안녕하세요. 부동산 볼줄 아는 여자 김혜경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부동산지인 아, 지역 분석을 해보기로 해요. 어, 미리 지역 분석을 알기 위해서는 수요 입주가 필요한데요. 수요 입주량에 대해서 한번 검색해 보기로 해요. 이 창이 수요 검색 창입니다. 아, 자기가 본인이 관심 있는 지역을 아, 지역 선택으로 검색하면 됩니다. 아, 저는 역시나 울산에 사니까 울산광역시를 해보겠습니다. 울산광역시 중에서도 남구 아, 주택 유형은 아파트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아, 울산광역시 남구 기간별 수요 입주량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아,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아, 적정 공급량이랑 수요량이 나왔는데요. 이 빨간 선이 아, 적정 수요량입니다. 이 아파트가 아, 이 빨간 선을 넘어가면은 공급이 과잉이고요. 이천십삼 년에 공급이 과잉이었고요. 이천십팔 년에 남구 지역에 공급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는 아, 공급량이 적어서 어, 수요 입주가 많이 부족했네요. 아마 이때 가격이 좀 올랐지 싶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공급 과잉이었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적정량을 유지하다가 이렇게 공급이 모자라지니까 아마 아, 십구 년 이후부터 경제가 좋아진다면 울산 집값에도 아마 봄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은 울산광역시 남구 지역별 수요 입주 어, 그래프입니다. 아, 예. 이 남구 지역에 있는 동을 말하는데요. 대표동을 몇 개 샘플링으로 뽑아왔네요. 어, 무거동하고 두왕동, 신정동, 달동, 야음동인데요. 올해하고 작년하고 유난히 야음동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파트가 야음동이 요즘 핫하기도 하고 어, 아파트 분양가를 끌어올린 어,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이 그래프는 울산광역시 남구 면적별 입주량이에요. 아, 이 노란색 그 그래프가 아, 삼십 평대고 이 파란색이 이십 평대예요. 그래서 보면은 사오십 평대가 거의 분양을 하지 않아서, 어, 사오십 평대가 어, 앞으로 가격이 궁금해, 궁금해, 많이 궁금하네요. 어, 밑으로 내려오면은 남구광역시 남구 면적별 분양 가격이에요. 평당 가격이에요.
어, 이천십팔 년에 어, 천이백만 원 선이었어요. 평, 평당 분양가가. 아, 이천십구 년에는 조금 내렸는가요? 천백육십만 원 선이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아, 천삼십만 원인가요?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에는, 음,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은 천사백만 원을 훌쩍 넘어서 아마 이에서 여기까지 아파트 가격 변동이 있지 싶습니다. 밑으로 내려오면, 아, 연도별 입주 시기가 있고요. 어, 세대수 분양가가 전체 이십 평 미만, 이십에서 삼십 평, 삼십에서 사십 평, 사십에서 오십 평, 오십 평 이상인데요. 이 부분도 한번, 어, 체크해 가면서 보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지역별 수요 입주는 어차피 여기는 남구니까, 아, 아니 남구가 아니고 울산시 전체를 갖다가, 아, 그 수요 입주량을 표시했네요. 보니까 울산 전체 지역으로는, 아, 가행이고요. 어, 가행 이천이십 년부터는 부족으로 나오고요. 중구는 울산시에서도 가장 땅이 좁아서 아파트 질 공간이, 아, 많이 부족해서 그런지, 어, 공급 아파트가 없어서, 어, 계속 부족, 부족, 부족으로 나오고요. 남구도 원래까지는 가행이지만 내년부터는, 아니 작년까지는 가행이었지만 원래부터는 적정이고, 어, 그 이후부터는 부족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동구는, 어, 현, 현대 자동차 산업의 침체로, 침체가 있어서 더 이상 몇 년 동안 아파트를 짓지 않아서 계속 이렇게 부족으로 나오고요. 북구가 울산시에서 땅도 많고 최근에 아파트를 많이 지어서 가잉 가잉으로 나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초과로, 초과로 나오고요. 울산시 중에서도 가장 넓, 땅이 넓은 울주군에서는 아, 요즘 계속 아파트를 많이 짓고 있어서 여기도 역시나 가잉 가잉으로 나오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부족으로 나오니까 어, 뭐 좀 기다렸다가 사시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이 가잉이라서 아파트 값이 분양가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지금 집을 사는 것도 제 생각에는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지역별 아파트 상세 검색이 나오는데요. 역시 울산시 남구 아파트 현황입니다. 울산시 남구에서 어, 총 단지수 있고 세대수 있고, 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은 울산 힐스테이트 수암 일 단지를 가보면 입주 지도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지도를 클릭하니까 뭐, 어, 세대수가 나오고 입주 연율이 나오고, 어, 아파트 분양가가 있고요. 그 옆에 있는 구축 그 아파트 가격도 같이 나오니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는 울산이었고요. 전국 지역으로 잠시 한번 가볼게요. 아, 전국 지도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전국에서도 본인이 관심 있는 지역을 아, 지도에서 클릭하면은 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전국 현황을 한눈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그래프가 사 분면이 돼 있고, 어, 영을, 여기 영을 기준으로 우측으로 가면은 매매가 상승이고요. 어, 당연히 밑으로 가면, 옆으로 가면은 하, 하락 가격이고요. 이 선은 전세선인데 영에서 밑으로 가면 하락이고 위로 가면은 상승이겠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어, 매매가가 상승이면서 전세가가 상승인 지역은 일 등이 대전이, 대전이네요. 어차피 서울은 영원히 계속 오를 것 같지만은 어, 지금은 대전, 대전에 이어서 이 위를, 이 위를 달리고 있고요. 대구, 인천, 경기, 에, 경기까지는 그래도, 전남까지는 그래도 아파트 값도 상승이고 전세가도 상승인데요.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아파트 가격도 하락이고 전세가도 하락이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는 지역을 갖다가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또 상세하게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이 표는 어, 대장, 대장 아파트라기보다는 대장, 대장 지역이라기보다는 지금 월별로 이렇게 일 등, 이 등, 삼 등, 그 사 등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어느 지역이 오르고 어느 지역이 떨어지는지를 이 도표를 보면서도 알 수가 있겠죠. 여기도 한 번씩 들어가 보시면은 놀라운 기능들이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서 공부해 보기로 해요. 그리고 지금 들리는 소문에는 오 대 광역시 중에서 아파트가 울산이 가장 많이 그 하락했기 때문에 아, 서울 지역이나 다른 지역에서 투자자들이 울산을 예의주시하고 있답니다. 아마도 어떤 그 상황이나 조건이 되면 울산에 투자자들이 몰려오면은 울산 아파트 시장에도 훈풍이 불지 감히 제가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어, 투자자들은 울산 지역에 어, 추세를 봐가면서 예의주시해가면서 투자 타이밍을 노려보는 것도 좋을, 좋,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